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유튜버 제임스 고스트 이성규입니다. 네, 화재 현장 오늘, 야, 한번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일단 이것 좀 한번. 네, 아, 이게 대한민국 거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담배꽁초가 있는데요. 이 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모이셨다고 하는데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가만있어 봐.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거리를 직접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후보자, 후보님, 우리가 저쪽부터, 후보님 여기 쓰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저쪽으로 쓰겠습니다.
네.
어, 이게 오래돼서.
그러네. 이게 하루 이틀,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군요, 이게. 예. 아이고, 제가 이게 문제의 심각성이 진짜 많네요. 아이고.
아, 네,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명함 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명함 돌리는 일도 중요하지만, 어, 담배꽁초가 너무 많아서 이 거리를 청소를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에스케이하이닉스고, 어, 왼쪽은 청주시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청소년들이 이 거리가 너무 담배 연기가 많이 나고 지저분해서 뺑 돌아서 그리고 정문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미래의 청소년들을 위해서 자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후보님.
아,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중간중간 또 이렇게 또 네, 환경정화 자원봉사까지 아, 대단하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유, 이거 보십시오. 이게 지금, 예, 수북하게 쌓인 담배꽁초, 이 걸, 길거리를 아주 낙엽처럼 지금 담배꽁초가 뒤엎였는데요. 문제가 사실 심각합니다.
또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요, 만약에 담배꽁초라든지 쓰레기를 불법을 버리면 벌금이 어마무시하다 보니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릴 생각을 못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에 좀 도입할 <laughs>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이런 사태를 보면.
저는, 예, 강제 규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게 필요하면은 입법 과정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예, 이게 사실은 담배 피다가 버리는 분들에 비해서 피해를 보는 분들이 많거든요. 담배 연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거리에 아, 아까도 보셨지만은 굉장히 혐오스러운 그런 길입니다. 여기가 더더구나 청주시 청소년 수련관 바로 정문 옆길이라는 데서 더 문제 심각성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싱가포르 말씀을 했지만은 규정이라든가 입법 조치를 피해서라도 바로 현장에서 담배꽁초를 버리는 경우에는 예, 지금보다도 훨씬 더 예, 아주 강제적으로 무거운 징벌이 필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걸 한번 아, 실제로 예, 몸소 겪어보면요, 아, 반드시 강제 규정이 훨씬 강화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이 예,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아, 입법 활동을 하게 되면은 네, 이런 비교 아, 소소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생활에 굉장히 밀접한 그런 그 입법을 꼭 어, 실천을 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네, 청주시 화이팅! 김동원 화이팅!
감사합니다. 청소년
화이팅!